이천십구 년 팔월 십사일 본관 육 층 국제회의실에서 이천십팔 학년도 후기 학위수여식이 있었습니다. 사회자의 개회 선언식을 시작으로 김종해 교무처장의 학사보고, 황선조 총장의 학위증서 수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후 송용천 이사장의 상장 수여, 황선조 총장의 졸업식사가 이어졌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많은 갈림길을 만날 것이며 수없는 선택의, 선택의 기로에 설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 대학의 건학 이념인 애천, 애인, 애국의 정신을 늘 가슴에 새기며 올바른 길, 본질의 길을 걸어간다면 여러분은 인생의 성공자, 행복한 삶에 도달할 것입니다. 사랑스러운 졸업생 여러분, 졸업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새 출발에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송용천 이사장의 격려사, 이명수 국회의원과 배선길 총동문회장의 축사, 이재일 교목실장의 축도를 끝으로 학위수여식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날 박사 열여덟 명, 석사 쉰세 명, 학사 삼백칠십삼 명 등 총 사백사십사 명이 학위를 받았습니다. 아울러 이사장상, 총장상, 공로상, 단과대 학장상을 통해 총 열여섯 명이 수상했습니다. 이상 SUBS 이유진이었습니다.